전통이 있는 양동산업용품시장 공구의 맛집 화정종합공구를 찾아서 명품 공구를 찾는 맛, 보고 즐기는 맛, 성취하는 맛을 보세요. 꼭 찾아주세요. 공구의 맛집 화정종합공구는 말 그대로 공구의 백화점이네요. 화정종합공구에서는 계절용품 공구, 생활용품 공구를 판매, 대여, 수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 중요한 공구 몇 종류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업소는 양동산업용품시장 내에 위치한 화정톱 종합공구이며 취급 품목에는 건축, 실내장식, 인테리어 공구 등과 에어타카 중 제일타카, 영우하우스타카, 타정기 에이에스 지정점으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목재, 합판, 절단에 필요한 원형톱, 이동식 작업대, 대패기 등을 에이에스와 원형톱 연마 전문점이며 취미활동으로 공예품에 필요한 조각도, 누터기, 트리머 등을 판매하고 있으며 계절 상품으로는 예초기, 엔진톱 등을 취급하고 있는 양동 산업용품 시장에 위치한 화정톱 종합공구입니다. 판매되는 제품의 사용 용도에 따라 자세한 설명과 안전에 대한 설명까지 믿고 찾아주세요.
공구의 맛집 화정종합공구는 공구 판매, 대여, 수리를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종합백화점입니다. 계절별로 많이 찾고 있는 공구는 예초기, 엔진톱, 농약 분무기 등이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공구는 톱, 드라이버, 벤치, 망치, 자, 몽키, 스패너, 캘리퍼스, 커터칼입니다. 필요한 공구를 구입, 수리, 대여를 원하신 분은 화정종합공구를 꼭 방문해 주세요.